꿈에 부푼 낙찰, 현실은 차가운 빚더미. 따스한 햇살이 쏟아지던 어느 봄날, A씨는 설레는 마음으로 법원 경매장을 찾았습니다. 은퇴 후 노후를 책임져줄 아파트 한 채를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다는 희망에 부풀어 있었죠. 몇 달 전부터 꼼꼼히 경매 정보를 분석하고 현장 답사까지 마친 터라 자신감도 넘쳤습니다. 경매 당일 A씨는 긴장된 마음으로 입찰표를 작성했고 마침내 낙찰자로 호명되었습니다. 드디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는구나. A씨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기쁨도 잠시, A씨는 생각지도 못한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. 낙찰받은 아파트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죠. A씨는 등기부등본만 확인하고 현장 조사를 소홀히 했던 것을 후회했습니다. 임차인은 법적으로 보호받는 권리를 가지고 있었고 A씨는 결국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해야 했습니다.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 발생으로 A씨는 큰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. 은퇴 자금으로 마련한 돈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노후 계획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. A씨는 깊은 절망감에 빠져 한동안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. 이 사건은 경매 참여 전 얼마나 철저한 권리 분석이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. 특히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존재 여부는 낙찰 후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현장 조사를 통해 임대차 관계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